에서 뇌를 파먹는 미생물이 수돗물에서
뇌 먹는 아메바로 알려진 네글레리아 파울러리가.
지금 인간의 뇌를 파먹는 기생충의 습격이 시작된다. 이제는 우리나라조차 절대로 안전지대가 아니라고 하는데 오늘 영상 긴장하고 따라와라. 딱! 집중! 지금 미국에서 사망률이 무려 97%를 기록했다는 무시무시한 기생충의 습격. 세계 최강국 미국을 벌벌 떨게 만든 그 녀석의 정체는 바로 이 녀석 네글레리아 파울러리 되시겠다. 이 녀석에게는 아주 소름 돋는 별명이 있다. 일명 뇌 파먹는 아메바라는 별명이다. 이 아메바는 호수나 강물 같은 민물에서 살아가는데 평소에는 박테리아를 잡아먹으며 조용히 살아가지만 어쩌다 인간의 콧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180도 돌변, 즉시 인간의 머릿속 끝까지 파고들어가 뇌를 먹어치우는 습성이 있다고 한다. 아메바의 크기가 너무 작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면 막는 것조차 불가능하다는데 인간의 뇌에 녀석이 침입하면 뇌수막염이라는 무시무시한 증상이 일어나고 증상이 일어난 사람은 끔찍한 고통에 시달리다가 결국 10일 만에 심지어 아주 희박한 확률로 살아남았다고 하더라도 인체에서 가장 소중한 기관인 뇌에 치명상을 입었기 때문에 그 후유증이 어마어마하다는 게 더욱 공포스럽다. 이 녀석은 1962년부터 2020년까지 총 150명을 감염시켰고 이 중 살아남은 사람은 딱 4명뿐. 게다가 더 소름 돋는 건 이 치명적인 녀석들이 현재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이다. 이놈들은 원래 따뜻한 물에서 살아가는 습성이 있어서 물이 조금이라도 차가우면 죽어버리는 최약체였지만 최근 지구온난화가 극도로 심해지면서 그만 살판이 나버리고 말았다. 지구 기온이 올라가면서 대부분의 민물 온도도 아주 따뜻하게 올라가 버렸고 그 여파로 이 녀석이 폭발적으로 급증하는 끔찍한 대참사가 발생했던 거다. 그 결과 최근 미국에서는 아메바 비상경보를 발령하고 예방에 힘쓰고 있다는데 그럼에도 이곳저곳에서 수많은 희생자들이 나타나고 있어 나라 전체에 엄청난 공포를 주고 있다고. 현재 미국의 전문가들은 호수나 계곡 같은 민물에서는 절대로 잠수하지 말 것, 그리고 물놀이를 할 때는 꼭 코마개를 사용할 것 등을 강조하고 있다는데 글쎄 이 코마개 따위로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아메바를 진짜 막아낼 수 있을지 모르겠다. 게다가 여기서 더 충격적인 건 이제 우리나라도 절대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점인데 우리나라 전문가들에 따르면 현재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한국의 수온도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 아메바가 살기 딱 좋은 상황이 되고 있단다. 그러니 우리나라 역시 100% 안전하다 라고 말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데 이젠 매년 여름철 신나게 놀러가던 계곡도 위험지대가 된 것 같아 그저 소름이 돋을 뿐이다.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다. 사실 통계적으로 따져보면 아메바 때문에 발생하는 비극보다 물에 빠져서 발생하는 비극이 더욱 많다니 말이다. 이 아메바에 한 번 걸리면 사망률은 굉장히 높지만 애초에 녀석이 인간 몸으로 침입할 수 있는 가능성 자체는 비교적 적은 편이라는 얘긴데, 그래도 일단 한번 침입하면 끝이라는 점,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발생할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점, 이렇게 두 가지만큼은 사실이라고 하니 만약 나중에라도 물놀이를 가게 되면 잠수는 절대 하지 말고 특히 콧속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주의하도록 하자. 하지만 기생충의 공포는 여기서 끝이 아니다. 희생자를 무려 10억 명이나 만들어냈다는 끝판왕 기생충이 남아있기 때문인데. N, T, D. 그리고 이건 전 세계적으로 무려 10억 명을 감염시켜버린 역사상 최악의 기생충으로 유명한 놈이다. 이 녀석의 full name은 일명 풍토성 소외질환. 뭔가 단어가 굉장히 복잡하지만 그냥 아주 무시무시한 놈이라는 것만 알면 된다. 그리고 이 병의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이 기니벌레 병인데, 이놈의 사진을 더 자세하게 보여주고 싶지만 그 비주얼이 너무나도 끔찍하기 때문에 모자이크를 칠 수밖에 없다. 아무튼 이 기니벌레는 무려 수천 년 전부터 존재했던 기생충으로 인간의 몸을 파고 들어가 1년 넘게 조용히 숨어 사는 은밀한 능력이 큰 특징이다. 녀석은 인간의 몸을 파먹으면서 성장하다가 성장이 끝나면 바로 피부를 뚫고 몸 밖으로 튀어나오기 시작하는데, 그 튀어나오는 모습이 꼭 공포영화의 클래식 에일리언과 똑같을 정도다. 게다가 더 심각한 건 녀석이 다 성장했을 시 길이가 무려 1m나 된다는 점인데, 심지어 이 거대한 놈은 피부를 찢고 튀어나올 때 아주 천천히, 하루도 아니고 이틀도 아니고 무려 몇 주에 걸쳐서 천천히 튀어나오는 그런 끔찍한 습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놈한테 한번 걸리면 엄청난 고통은 기본, 온몸의 장기가 심각하게 망가진다고. 하지만 여기서 더욱 섬찟한 건 이 기생충, 인간을 자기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다. 녀석은 땅이 아니라 물속에서 살아가는데, 그래서 인간의 몸에서 튀어나오는 그 순간 인간을 자기가 살던 물속으로 빠뜨리려고 유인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다고. 인간이 기생충에게 조종당하는 섬찟한 공포영화 속 그 장면, 이놈은 그 장면을 진짜 현실에서 보여준다는 거다. 기니벌레는 에일리언 더하기 연가시스러운 이 무시무시한 능력으로 지난 몇천 년 동안 수억 명에 달하는 희생자를 만들어 왔다는데, 그러나 여기서 반전 사실이 하나 있었으니, 이렇게 무시무시한 NTD지만 이거 약만 잘 먹으면 99.999% 치료 가능하단다. 근데 그러면 왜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느냐? 그건 이 기생충이 나타나는 곳이 바로 가난지수가 높은 아프리카라서 그렇다.
약을 만드는 제약회사 입장에서는 가난한 나라에 약을 줘봤자 남는 게 없으니 아프리카에 치료제를 보급하지 않았고, 그래서 기생충이 이렇게 삽시간에 퍼져버리고 말았던 것. 하지만 이 끔찍한 기생충을 남겨놓은 결과 무럭무럭 자라난 녀석들이 이젠 아프리카를 벗어나기 시작했고, 심지어 우리나라와 비교적 가까운 베트남에서도 발견되고 있는 상황이란다. 만약 이 녀석이 흘러 흘러 우리나라까지 퍼지기 시작한다면 그땐 우리나라 진짜 영화 연가시를 현실에서 찍게 될지도 모른다. 이러다가 사망자 10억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기록에 나까지 추가되는 건 아닐지 모를 지경인데, 아니 대체 왜 이 세상에는 이렇게 무서운 놈들이 많은 거야? 얘기만 들어도 소름이 돋는 이 무시무시한 녀석들. 다행히도 현재는 의학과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이 역대급 기생충에 희생당할 확률이 극적으로 줄어들고 있다고 하는데,
Getting those human beings to change their behavior has proved successful.
Guinea worm disease will be the second disease that appears of humans.
그래도 만약 확률이 1000만 분의 1이라고 해도 그 희박한 확률에 내가 걸리면 어쩌나 싶기도 하다. 나 산타, 이젠 강물, 계곡, 민물, 호수 이런 데가 무서워지기 시작했다. 역시 집 밖보다는 따뜻한 이불 속이 최고라니까.